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건강 엠씨 김호수입니다. 기침이 오래 간다거나 밤만 되면 유난히 숨이 답답하신 분들 계시죠? 감기인가 하고 그냥 넘어가기 쉬운 이런 증상들, 사실은 천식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천식 증상을 겪고 있지만 제대로 진단받지 못하거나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도 적지 않다고 하거든요. 특히 성인 천식은 감기나 만성기침으로 오해되기가 쉬워서 정확한 정보가 더 필요합니다. 오늘은 삼성서울병원 강노을 교수님과 함께 이 천식의 원인과 주요 증상, 초기 대처법까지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알레르기내과 강노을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은 천식이 무엇인지를 여쭤보고 싶어요. 그냥 숨이 차는 거랑은 어떻게 다른 건가요?
천식은 어떤 단순한 기침 혹은 뭐 숨찬 증상으로만 설명되는 병은 아니고요.
네.
본질을 보자고 하자면 기도에 생기는 만성 염증 질환입니다. 염증이 생겨서 이제 아주 기도가 굉장히 좁아지고 예민해지게 되면은 찬 공기나 먼지, 그리고 담배 연기, 뭐 감기 같은 그런 상기도 감염 같은 자극에도 더 이제 쉽게 좁아지고, 그리고 숨이 차고 쌕쌕거리고 밤에 심해지는 기침 같은 그런 증상들이 반복됩니다. 한 팔 주 이상 좀 지속이 되고, 그런 기침이 밤이나 새벽에 좀 심해지고, 그리고 이제 감기가 잘 낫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그럴 때는 천식을 꼭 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특징들은 이제 감기나 기관지염이랑은 좀 다릅니다.
감기나 기관지염하고는 어떻게 구별을 할 수가 있어요?
감기는 보통 바이러스 감염이기 때문에 일주일 안에 뭐 저절로 좋아집니다. 콧물, 재채기, 뭐 코막힘, 그리고 인후통 뭐 이런 것들이 주된 증상이 되고, 기관지염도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런데 천식은 그렇지 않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계속 기침이 특징적이고, 그리고 가래도 계속 나오고, 예, 그리고 증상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가변성을 좀 보이는 경우에는 그런 것도 천식의 어떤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폐기능 검사상에서 이제 그런 기도의 가역성이 증명되면은 좁아진 숨길이 이제 다시 좀 약을 썼을 때 이렇게 넓어졌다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희가 천식으로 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천식이 도대체 왜 생기는 거예요? 감기처럼 우리가 바이러스 때문에 걸리는 게 아니잖아요.
감기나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생기는 그런 전염성인 질환은 아닙니다.
네.
이게 유전적인 소인이 있는 분들이 특정한 환경적인 자극이 주어졌을 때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생기는 것이 천식입니다. 유전적인 소인이라고 한다는 거는 가족 중에 이제 천식, 아토피, 피부염, 그리고 뭐 알레르기 비염 이런 병력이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런 분들은 좀 알레르기 체질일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그러니까 알레르기 소인이 좀 많이 있는 거죠. 이제 그런 분들이 미세먼지, 담배 냄새, 흡입 알레르기 원들이 될 수 있는 뭐 집먼지 진드기, 동물 털, 꽃가루, 아니면 감기 바이러스 이런 거에 반복적으로 노출이 되면 천식이 생길 수 있습니다. 기도에 생기는 이제 과잉된 면역 반응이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면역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병은 아니네요.
오히려 좀 반대입니다. 면역이 과도하게 활성화된 병이고요. 감염을 이겨내지 못해서가 아니라 특정 자극에 과잉 반응하는 체질에서 염증이 자꾸 반복되면서 생기는 병입니다. 그래서 이제 알레르기랑도 좀 많이 연관이 있고, 어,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면역력 강화하는 약들을 먹으면 좀 도움이 될까 이렇게 여쭤보시는데 그런 것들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진 않습니다.
어린 아이들 천식은 흔히 들어봤는데 요즘에 성인 천식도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소아와 성인 모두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 성인 천식 유병률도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국내 성인 천식 유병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육십오 세 이상 노년성 천식이라고 하는데 이 경우에는 한 십에서 십삼 퍼센트 정도까지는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가 되고 있고 국내에서 소아는 보통 알레르기 체질이랑도 관련이 있고 성장하면서 기관지도 커지기 때문에 호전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성인 천식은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어떤 직업 환경이랑도 관련이 있는 경우도 많고 감염 후에 어떤 기도의 변화가 오는 경우도 많고 비염 축농증이랑 연관돼서 발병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사십 대 이후에 발생된 천식은 나는 원래 기침을 좀 잘하고 원래 기관지가 좀 약하다 이렇게 오인이 돼서 진단이 좀 늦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기침만 오래 되더라도 그것도 이제 천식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기침 변이형 천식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꼭 요거는 확인을 해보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천식 자체가 일상생활하는데 굉장히 힘들게 되잖아요.
조절이 잘 되는 분들은 일상생활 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계속 반복적인 불편이 생깁니다. 갑자기 천식 증상이 확 조절이 안 되는 경우를 저희가 천식 발작, 천식의 급성 악화라고 하는데 조절이 좀 안 되고 악화가 잦은 분들은 뭐 운동이나 외출, 날씨 변화에도 쉽게 숨이 차고 기침도 생기고 밤에 자주 깨거나 이제 깊게 못 자는 일도 좀 많이 반복되고 합니다. 천식의 특징이 왔다 갔다 하는 게 특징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반복이 되니까 아, 이제는 괜찮아 이러면서 이제 좀 치료를 안 받거나 음. 검사도 안 받는 분들이 많으시는데 천식은 증상이 없을 때도 그 만성적인 기도의 염증은 꾸준히 남아있기 때문에 꾸준한 치료와 예방이 이제 필요합니다.
혹시 천식도 계절을 타는 건가요? 봄이나 가을 이런 환절기에 뭐 더 심해진다 뭐 그런 말씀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천식은 어떤 계절 변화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계절이 좀 뚜렷하고 네, 온도차가 정말 굉장히 많이 나기 때문에 봄, 가을 환절기에는 뭐 꽃가루, 미세먼지 그런 것들도 있고 일교차 이런 것들도 영향을 받고, 그리고 겨울에는 찬 공기 때문에 기도가 자극을 받아서 천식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여름보다는 겨울에 좀 안 좋아지시는 분들, 그리고 봄, 가을에 좀 증상이 심해지는 분들이 많은데요. 본인의 패턴을 잘 알고 계절에 맞춰 미리 조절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천식을 앓고 계신 분들 중에 증상이 뭐 다양하겠지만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들도 하는데 가장 위험한 상황, 천식 환자들 어떤 상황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치료를 잘 받고 이제 꾸준히 관리를 하면은 사실은 큰 위험은 없습니다. 네. 그런데 천식 발작이 생기는 상황에는 급격히 이제 상황이 나빠지는, 숨이 차고 답답함 증상이 생기는 응급 상황이 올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원래 좀 좁아진 기도가 확 더 좁아지면서 숨을 들이마시기도 힘들고 내쉬기도 힘드니까 산소가 잘 우리 몸에 공급이 안 되는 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산소 포화도가 떨어져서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 이제 호흡부전에 빠지는 상황까지도 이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을 제대로 못할 정도로 숨이 차거나 이제 가슴이 꽉 조여드는 느낌 들거나 답답한 느낌이 들고 이제 자다가도 깨는 증상 같은 게 생긴다고 하면은 꼭 진료가 이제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증상이 없을 때는 너무 멀쩡해 보이고 그래서 이제 가벼운 병처럼 여길 수는 있지만 관리를 잘 하지 않는다면 장기적으로는 더 큰 위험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본인에게 어떤 자극이 문제인지를 확인하고 그걸 피하고 어떤 약물들을 써서 이제 기도 염증을 잘 조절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네. 천식이 한번 생기면 그냥 끝까지 계속 가는 건가요? 완치가 될 수는 없는 건가요?
이 말씀을 드리면 환자분들이 다들 너무 <laughs> 슬퍼하시는데 완치는 네, 어렵고요.
안 되는군요.
완치보다는 이제 만성질환이거든요.
네.
조절을 잘 해나가는 게 이제 핵심인 그런 질환입니다. 조절이 잘 되는 경우에는 흡입기 같은 약물 치료를 거의 안 해도 되는 상황도 있지만 꾸준히 약을 이제 좀 쓰셔야 되는 거고, 증상이 없다 하더라도 천식은 있습니다. 소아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커가면서 기관지도 커지고 네, 면역 체계도 변하고 그러면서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도 종종 있지만 성인 천식은 사실 그렇게 개선될 여지가 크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꾸준한 관리가 좀 필요한 질환이고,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이제 조절이 잘 되면은 정말 일상생활에 아무런 무리 없이 생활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관리만 잘 하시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정기적으로 진료를 받고 약을 쓰건 안 쓰건, 그리고 본인한테 맞는 약을 꾸준히, 흡입기를 꾸준히 쓰시는 것, 위험 요소들을 좀 피하는 생활 습관, 이 세 가지를 잘 지키시면 천식과 함께 건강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천식을 의심할 만한 그런 증상이 있다. 그럴 때 어떤 걸 가장 먼저 해야 되나요?
첫 번째는 어떠한 상황이었는지를 이제 정확히 좀 이제 기록을 남겨주시면은 많이 도움이 됩니다.
어, 네.
감기를 언제쯤 걸리고, 그리고 며칠 뒤부터는 뭐 이제 기침이 시작되고 가래가 되고 이제 쌕쌕거리기 시작하면서 언제부터는 잠을 좀 잘 못 잤다, 자다가 깼다, 근데 무슨 약을 먹었더니 좀 좋아졌다, 이런 것들을 좀 기록해 두시는 게 좋고, 이전에도 이런 일이 있었는지도 알려주시면은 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천식을 전문으로 보시는 분들의 진료를 꼭 받으시는 게 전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단순한 기침으로 보이지만 어떤 검사나 병력 채취를 통해서 이제 정확히 진단이 되어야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 단순 감기로 그때만 감기약 먹고 좋아졌다고 생각을 하시고서 치료를 안 받는 경우가 많은데, 예, 향후에 이제 미래 위험을 생각하면 꾸준하게 좀 진료를 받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과신하지 말 것. 예, 그래서 이 정도는 좀 참을만 하다, 약을 안 써도 좋다, 이런 경우에는 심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증상이 있다고 하면은 조기에 진단을 받고 꾸준히 치료를 이제 같이 한번 진행하시는 것이 이제 아주 건강하게 살아가실 수 있는 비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천식이 어떤 질환인지 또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자세하게 설명을 들어봤는데요. 천식은 만성 질환이지만 조기에 진단하고 관리를 잘하면 충분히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병입니다. 다음 편에는 천식 진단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또 어떤 치료와 관리를 해야 하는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